상대방의 약점을 포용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성도님과 어, 만백성에 대해 전파되는 그런 말씀이 되게 하옵시고, 이 말씀이 사람들 마음속에 현실적으로 실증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걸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상대방의 약점을 포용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비 원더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이 아실 겁니다. 스티비 원더는 어, 태어날 때부터 어, 장인이었, 장님이었습니다. 이 장님이었던 스티비 원더를 보면요. 자, 원래는 장님으로 태어난 게 아닌데 병원 실순으로, 예, 조산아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너무 빨리 태어난 거죠. 조산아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어, 병원이 산소 공급을 너무 많이 하는 바람에 실수로 눈이 실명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형제들은 모두 다 장님이 아닌데 혼자만 집안에서 장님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네 살 때 어머니와 함께 디트로이트, 그럼 미국의 자동차 회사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 도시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친한 친구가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실명하다 보니까 친한 친구를 사귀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어, 스티비 원더는 뭐에 빠져 있었냐면 음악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서 성가대하고 모든 악기를 다 다루게 하고 작사나 작곡에 대해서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 음악의 신동이라 불리기 시작했죠. 열세 살 때 빌보드 차트 일 위를 차지했고요. 그러면서 인생이 뭔가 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천구백십사 년 교통사고로 인해서 후각마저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스티비 원더는 이 어려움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 내 인생 왜 이래. 어렸을 때부터 눈이 안 보이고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내용은 모르지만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원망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포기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치? 열 곡이 한, 한 앨범에 열 곡이 들어가면 한 백 곡 정도를 작사, 작곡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열 곡을 수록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남들보다 훨씬 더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겁니다. 뭔가 이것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무진장 애를 썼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빌보드 차트에 열 곡이나 일 위를 하는 작곡가 명예의 정당에 올렸던 사람입니다. 여기 보면 상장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뭐 미국의 그래미 어워드 팝 부문 최우수 보컬상, 그 다음에 팔십구 년 로큰롤 명예의 정당의 공연자 부문에 들어가고요. 그치? 자, 엠네 아시아 뮤직 어워드상까지 받을 정도로 상당히 많은 상들을 받았던, 어, 스티비, 어, 스티비 원더입니다. 정말 대단한 가수죠. 여러분들 음악을 한 번씩 들어봤을 겁니다. 거기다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회운동 역할도 했습니다. 자, 흑인들의 인권이 워낙 약했고 권리가 약했기 때문에 당시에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어, 나를 만들자라고 했던 운동가가 또 스티비 원더 가수이기도 합니다. 마이클 잭슨하고도 인연이 굉장히 깊은 가수기도 하죠. 됐나요? 자, 이 사람의 인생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포기하지 않는 힘. 모든 사람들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힘. 그리고 또 하나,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관중들. 그리고 그는 관중들을 위해서 또 음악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스티비 원더한테 눈을 뜨면 가장 보고 싶은 게 누굽니까? 딸입니다 라고 했을 겁니다. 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로 누굴까요? 바로 관중이 아닐까 합니다. 자기 음악을 사랑하는 관중들. 그 관중을 보고 싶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자, 오늘의 이 스티비 원더와 비슷한 성경에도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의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서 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에 인하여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서 나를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 붙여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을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음성을 변하려 함은 너희를 대하여 의심이 있음이라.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도 나 사도 바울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자, 사, 갈라디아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율법주의 교사들이 율법주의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인들에게 뭐라고 있었냐면 율법주의를 가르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성경적이지 않았습니다. 복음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건 복음이 아니다. 이건 뭐다? 율법의 종이 되는 것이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에서 자유자가 됐다. 자유가 된 자녀가 되었는데 율법의 종이 되고 있다. 나도 예전에 율법 교사였다. 그러나 너희들은 율법주의가 돼서는 안 된다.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서는 안 된다. 나처럼 뭐가 되라? 자유자가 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한국 교회도 점점점 무슨 주의로 빠지고 있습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율법주의자, 비신앙화 되어가는 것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비신앙화. 교회에 극단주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극단주의적 신앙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성경적이지 않고 비율법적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성경 안에 근거로 해서 너무나 극단주의로 치후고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주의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뭡니까 여러분들? 지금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들이 뭡니까? 이념의 대립입니다. 이념의 대립. 이념의 대립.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념의 대립이 아닙니다. 시대가 맞지 않습니다. 공산주의가 우리나라를 정복했습니까? 그리고 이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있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 현실에서 우리가 복음을 얘기할 수 있다면 복음을 지켜야 됩니다. 공산주의만 핍박합니까? 아닙니다. 일제강점기도 그랬고 역사를 보면 독재주의자들은 모두 다 그랬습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전체주의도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종교나 비슷한 종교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것을 얘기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형식주의로 변하고 있습니다. 교회 성전에 가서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코로나가 번지고 있는데 성전 예배를 강요하고 이게 핍박이라고 얘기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이 건물 안에 가두고 있는 겁니다. 백부장이 부하를 고칠 때 예수님이 직접 찾아갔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디든 계십니다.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분명히 있습니다. 성전의 안에 있어도 경건하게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쁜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이 있는가 하면 성전 밖에 있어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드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진정으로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극단적 사상을 정치운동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다 버려야 될 것입니다. 율법주의 교사들입니다. 우리는 뭐가 됐습니까? 자유자가 됐습니다. 자유자가 됐습니다. 우리는 복음주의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주의를 버리고 율법주의를 버리고 잘못된 사상을 버리고 복음에 들어와라. 복음에 들어와라는 겁니다. 우리가 동성애자를 증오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증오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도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을 사람들입니다. 그걸 교회에서 떠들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교회를 싫어할 겁니다. 기독교를 극단주의로만 볼 겁니다. 그들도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포옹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 아닙니까? 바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진정한 자유자가 되는 겁니다. 진정한 자유자가 되는 겁니다. 십이 절을 보시죠. 너희가 내게 해롭지 아니하였느니라. 해롭지 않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진정한 예수님의 복음, 진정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교회가 권력이 아닙니다. 교회는 상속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뭡니까? 우리 공동체 모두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우리 자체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십삼 절을 한번 봅시다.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을, 육체의 약함을 인하여 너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사도 바울은 육체적 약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뭐 말라리아나 간질병이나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눈도 안 좋았었나 봅니다. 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눈이라도 빼어 나를 주었으리라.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는가? 갈라디아 성도들을 나를 너무나 사랑했다. 나도 갈라디아 성도를 사랑한다. 이 사랑은 무슨 사랑입니까? 그리스도의 신앙적 사랑입니다. 너희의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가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가 있었을 때 이건 너희가 업신여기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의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접하였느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자기를 육체의 질병이 있는 사람이다. 근데 나는 성도들의 목회자가 너무나 사랑을 많이 받았다. 너희들로부터 사랑을 너무나 많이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가 나를 어느 정도 사랑했냐면 너희가 눈이라도 나를 빼어주었으리라.
진, 어, 이 놀랍지 않습니까? 이 말씀 보면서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의 증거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나, 빼어 나를 주었으리라. 갈라디아 성도들과 교회 성도들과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의 관계가 정말 대단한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 볼 때마다 진정한 관계구나. 목회자와 성도들은 이런 관계여야 되구나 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어떻게 돼야 될까? 왜냐하면 여기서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 그리스도의 예수와 같이 영접했다. 사도 바울의 그 말 자체를 그리스도와 같이 진정한 복음으로 인정했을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저건 잘못됐어. 이렇게 판단하고 있으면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왜, 우리가 왜 예수님의 사랑을 점화합니까? 왜냐하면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이 저 사람을 대신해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예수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나를 왜 사랑합니까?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생명을 던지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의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왜 소중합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버렸기 때문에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내 이웃을 왜 내 몸같이 사랑합니까? 내 이웃이 예수님의 생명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걸 누가 가르쳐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사랑은 무슨 사랑입니까? 바로 아가페적 사랑입니다. 두 사랑이 있습니다. 에로스, 남녀 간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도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아가페, 그 에로스 사랑은 진정으로 불타오를 수도 있지만 빠르게 없어지기도 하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을 괴롭히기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가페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가페는 어떤 사랑입니까? 그리스도가 말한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 인류에 대한 무조건적 일반적인 절대적 사랑입니다. 무슨 사랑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생명을 버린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는 사람들은 왜 소중합니까? 그들은, 그쵸. 그들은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생명보다 소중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낙담하고 있습니까? 어두워하고 있습니까? 자기 열등감에 빠져 있습니까? 아니면 자기를 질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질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의 몸 자체가, 예수님의 정신 자체가, 영혼 자체가 예수님의 생명보다 더 수중하기 때문에 오늘날 존재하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입니다. 아가페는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목회자와 성도들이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들을 사랑하듯이. 한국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한국 교회는 현실적인 문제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증적인 문제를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힘들어하는 거, 성도들이 힘들어하는 거, 초대교회의 모습대로 나눔을 실천할 때가 지금입니다. 사상적 운동이 아니라 나눔을 실천할 때가 지금이 가장 소중한 적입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잡는 시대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왜? 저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로서의 자신의 입장도 정확하게 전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구 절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나의 자녀들아. 나의 자녀들아. 이 단어는 사도 바울이 쓰는 서신에서 거의 안 나타난 단어입니다. 이 여기만 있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이 단어를 누가 가, 많이 씁니까? 사, 사랑의 사도라는 요한이 많이 씁니다. 사도 요한이 많이 써요. 근데 사도 바울이 여기서 쓰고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에 대한 애정입니다. 진정한 목회자로서의 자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해서 포기하지 않겠다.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다시 너희를 위해서 해산하겠다. 해산하는 수고를 하겠다. 해산하는 고통을 다시 한번 하겠다. 처음 하겠다가 안 합니다. 다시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목회자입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버리지 않고 성도들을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이 진정한 목회자인 것입니다. 성도들은 목회자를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다시 너희를 위해서 해산한 수고를 하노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도 교회와 성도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잃어버린 성도를 찾아 나설 때입니다. 그것이 한국교회의 지금의 역할입니다. 지금의 과제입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합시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는 말씀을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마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 교회의 역할에 대해서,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게 하옵시고 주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주께서 붙잡아 주십시오. 우리 성도님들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말씀 창고였습니다. 저희는 어울림교회입니다. 어울림교회는 인터넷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성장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수입을 통하여 많은 성도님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제이 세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라고 합니다. 모두 다 기도해 주십시오.